<laughs> 그거 해야겠네. 아니, 내가 <laughs> 방금 또 착오가 있었어가지고 이게 라이브가 되고 있는 줄, 아, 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라이브가 좀 늦게 켜져서 <laughs> 이미 혼자서 <laughs> 생일 파티를 했답니다. <laughs> 이미 혼자서 노래도 부르고 소원도 빌고 막 하면서 막, 음, 소원이 뭔지는 안 알려줄 거예요. 막 그러면 안 이루어진대요. 이렇게 혼자 다 하고 이제 아, 감사합니다 했는데 <laughs> 라이브가 안 되고 있었어. <laughs> 지금 세 번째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조유리 생일 축하합니다. 우! 네, 그러면 이제 다시 소원을 빌어볼게요. 이제 좀 딴 거 빌어야겠다. 아, 소원이 뭔지는 말 안 해줄 거예요. 왜냐면 안 이루어지니까요. 오케이. 네. 네, 이렇게 손을 빌어봤습니다. 그래, 나 소원 지금 엄청나게 많이 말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들어줘라. 어이? <laughs> 소원을 세 번 빌면 안 이루어진다고요? 헐. 안 돼. 아주 중요한 소원이란 말이야. 내가 글래시들 얘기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거 안 이루어지면은 지금 여러분들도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한테 장난치시면 안 돼요. 우리는 깐부잖아. 어? 너무 귀엽다. 여기 예나니가 있네. 아, 예나니가 있잖아. 안녕, 나는 예나야. 유리 생일 축하해주려고 왔어. 맞아. 나 오늘 머리 붙였다. 어땠어? 아, 뭐 단 거 그만 먹으래 자꾸. 우리 엄마야? 단 거 먹고 싶어요. 예뻤다고? 양갈래. 고마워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고마워요. 이 한마디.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뭐예요? 그랬는데 선생님이 어? 오늘 네 머리에 붙일까? 이러셨어요. 선생님 말투가 진짜 이거랑 똑같아요. <laughs> 헤어쌤 선생님, 헤어쌤 말투가 어? 오늘 이거 네 머리에 붙일 건데 그러셔가지고 어? 아, 저 오늘 뭐 긴 머리 하는 거예요? 이랬는데 피스가 두 개밖에 없지는 어떻게 긴 머리예요? 이랬는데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양갈래 머리 이렇게 하면 할 건데. 그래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그러고 오늘 양갈래 했는데 오늘 이거는 헤어 선생님의 픽이었어요. 오늘. 여러분, 아, 우리 헤어쌤 데리고 오고 싶네. 진짜 똑같아요. 아, 알려주고 싶어. 나 혼자 되게 오버하는 것 같잖아. 근데 진짜 선생님이 이렇게 엄청 말투가 귀여우시다니까요. 아, 그 맞다. 그리고 오늘 나 뮤직뱅크 하면서 넘어질 뻔했어요, 여러분. 한편의 영화 하면서 영화 같은 떨 하면서 넘어질 뻔했어요. 그래서 진짜 아마 거기서 봤으면은 거기 계시는 카메라 감독님들이랑 뭐 그런 스태프분들은 다 보셨을 테야. 이렇게 했을 때 진짜 진짜 뒤로 넘어질 뻔했어요. 진짜 엄청 이렇게 중심을 제가 못 잡아가지고. 그래서 영화 같은 떨림 하고 <laughs> 너무 처음에는 헉, 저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면 좋지? 이랬는데 오, 생각해보니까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와, 방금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게 너무 아찔하고 이게 너무 웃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계속 약간 아이돌 걸그룹 미소 아니고 좀 약간 현실 웃음으로 뮤직뱅크를 했었던. <laughs> 맞아, 넘어졌으면은 아주 엄청난 무대 영상이 나왔을 텐데. <laughs> 네, 오늘 렌즈 꼈어요. 걸프렌즈. 대답 안 해줘도 알아서 척척이죠, 이젠? <laughs> 어, 넘어졌으면 받치러 와준다고? 오, so sweet. Hey, thank you. 오늘 착장 리본 진짜 예뻤다고. 맞아. 선생님이, 선생님이 이렇게 여기도 리본 달아주시고 여기도 리본 달아주시고 그랬죠. 저도 하면서 음, 선생님 이거 리본 너무 귀여운데요? 하면서 되게 기분 좋게 무대에 올랐다는 이야기. 이거 귀엽지? 이거 얼마 전에 소품샵 가가지고 샀어요. 그래서 자랑하려고 끼고 왔어, 오늘. 아침부터 이제 엄마랑도 되게 연락하고 엄마가 미역국 끓여주겠다고 되게 속상해했어요. 여러분들도 알잖아요. 제가 집에서 미역국 끓여 먹겠어요? 절대 안 먹지. 그래가지고 엄마가 부산에 오면은 엄마가 미역국 끓여주겠다고. 그래서 엄마 고마워 사랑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어제 딱 열두 시 되자마자 이제 유진이가, 유진이부터 시작해서 단톡방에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고마웠고 너무 든든했어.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고. 그리고 아, 이 말 안 할래. 아, 이거 뭘 할까? 아, 말, 말 안 할래. 진짜로 말 안 할래. <laughs> 어, 말하고 싶어. 아니야, 말 안 할래. 미안해. <laughs> 이런 나라도 좋아해줄래? 아, 알려달라고? 아, 안 돼. 아, 근데 사실 여기까지 나왔어요, 말이. 아, 얘기를 해줄까 말까? 해줘볼까요? 지금 무슨 얘기인지 몰라서 스태프분들도 당황하고 계셔. 무슨 얘기일까나? 얘기를 해줄까 말까? 해줄까요? 해줘도 되겠죠?
하지 마요. 왜요? 디엠으로. 하지 말까요? 일단은 말 안 하고 그러면 나중에 뭐 이렇게 푸는 걸로. <laughs> 우리는 깐부지만 깐부 사이에도 적용되지 않는 게 있어요. 아 뭐야, 들려? 아 뭐야, 다 들렸대요. <laughs> 아니 나 이거 마이크 이거 안 차가지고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 나 서 속삭였는데 왜 들렸지? 아, 더 추해. 아, 이럴 거면 그냥 확 말하지. 아, 뭐야, 들려? 요새 마이크 좋다. <laughs> 자, 다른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아무거나 좀 던져주세요, 여러분. 얘기할 수 있는 거. 아, 누가 우리 유리 목청이 보통 목청이니? <laughs> 맞습니다. 근데 이거 품으로 얘기했어. 이미 얘기했어요. 음흠. 공부하고 왔다고? 어이, 잘했다. 응? 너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다. 어? 너가 짱이고 어떻게 공부하다가 이렇게 올 생각을 하냐. 응? 잘했다. 약간 어, 우리 글래시들한테 약간 좀 생일 선물 주는 느낌? 생일자는 나지만. <laughs> 뭐 어쨌건 여러분들한테 들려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laughs> 자주 들어주세요. 음. 오늘도 올 때 차에서 창문 열고 찬바람 맞으셨나요? 네. <laughs> 지금 저 뒤에 이제 스케줄이 있는데 이제 거기 가는 길에 또 맞을 거예요. 오늘 긴 머리 했잖아요, 저. 어땠어요, 다들? 긴 게 좋아요? 짧은 게 좋아요? 근데 사실 짧은 머리만 계속 고-, 짧은 머리만 계속 하다가, 어, 긴 머리 피스 붙이니까 또 아, 역시 긴 머리가 최고인가? 라는 생각이 잠깐 들긴 했어. 어떡해요? <laughs> 그런 생각을 잠깐 했어. 뭐 붙여도 뭐 붙였다가 다시 뗄 수도 있는 거고 뭐 다양한 모습은 항상 보여줄 수 있으니까. <laughs> 뭘 자꾸 물어. 둘 다 좋지. <laughs> 고마워요.
막말로 삭발해도 좋다고? 어, 진짜 조금 막말이네. <laughs> 뭐 삭발도 좋죠. 뭐 근데 아직까지 하고 싶은 머리가 다른 머리가 더 많아서 삭발은 하고 싶을 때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제가 활동하면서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긴 했었지만, 아, 활동 준비하면서. 근데 뭐 지금 굉장히 잘 먹고 있고, 그리고 여기 오기 전에도 팬사인회 하면서 스테이크 먹었고, 오늘 아침에 또 김치볶음밥 먹었고, 뭐 샤브샤브 먹고 싶을 때마다 맨날 먹고, 뭐 그러고 있기 때문에 뭐 저 너무 무리하게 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저 아주 잘 먹고 있답니다. <laughs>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말이 꼭 해주고 싶었어요. 되게 저도 모니터 열심히 하는 편이라 이제 여러분들의 그런 걸 되게 자주 본단 말이죠. 여러분들끼리 노는 걸. <laughs> 근데 이제 그런 거 보는데 여러분들이 아, 유리야, 뭐 너무 다이어트 열심히 해서 유리가 걱정된다. 뭐 왜냐면 에너지는 소비하지만 그만큼 들어오지 않으면 좀 몸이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영향이 가기 마련이니까 지장이 가는데 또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얘기 꼭 해주고 싶었어요. 저 너무 잘 먹고 있고 지금 너무 갱기합니다. 아이, 갱기 데스네. 엄청 건강하고요. 네, 그거는 또 걱정해주셔서 고마워요. 그래서 되게 헉, 사랑받는 기분이. <laughs> 나보다 잘 먹니? <laughs> 그건 모르지. <laughs> 모르지만 <laughs> 어, 너보다 내가 잘 먹을까? 음, 모르겠어. 근데 비슷할 것 같아. 어, 비슷할 거야 아마. 어. 요새 저, 자, 요새 정말 잘 먹고 있어서. <laughs> 너 이야기하는 걸 보니까 꽤 잘 먹는가 본데, 어? 나도 너만큼 뭐 이제 잘 먹으면 되잖아. <laughs> 내 공식, 아, 공식 포즈 요새. 요새 맨날 뭐만 해주세요 하면 무조건 이거. 저 생일 브이앱이라고 이렇게 늦은 시간에, 아, 브이앱이 아니네. <laughs> 괜찮아요? 어. 헤이. 어, 무슨 일 있었어요? 어, 나는 몰라요. 나는 모르는데. 아, 맞다. 한국말 계속해야지. 오늘 유튜브, 네, 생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딱 이거 보시고, 음? 딱 씻으시고, 그리고 이제 딱 주무세요. 알겠죠? 저 주무시면서 제 생각하시고 제 꿈 꾸셔요, 다들. 네, 다들 제 꿈 꾸십시오. 그러면 생일자, 오늘의 생일자 유리는 이제 또 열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와주셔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안녕.